한 젊은이가 열심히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그 곁을 지나가던 노인이 그 젊은이에게 물었습니다. 젊은이, 여기서 무얼 하고 있소? 예, 우물을 파고 있는 중입니다. 젊은이는 연신 땀을 닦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이곳은 강과는 거리가 멀어서 물이 나오지 않는 곳이니 헛수고 하지 말고 다른 데를 파보는 게 어떻겠소? 라며 노인이 충고를 했습니다. 나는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물은 땅 속에 있을 테니까 어디라도 열심히 파기만 하면 분명 물이 나올 것입니다. 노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젊은이는 끝내 물을 발견하지 못한 채 그곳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디도서 2장 14절 말씀. 우리 주변에는 부지런하고 매사에 열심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악한 일에 열심을 낸다면 그것은 오히려 열심이 없는 것만 못한 것이 되고 맙니다. 예컨대 자기 집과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집으로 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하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 이웃을 돕는 일, 전도하는 일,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일 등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